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 오늘 아침도 듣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에게 주의 새 생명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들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 자도 간음함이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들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다는 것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리라. 또 일렀을 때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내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우리 10계명에 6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살인의 개념에서 더 나아가서 욕하거나 모욕하는 것도 포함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먼저 가서 사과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0계명의 이 살인이라는 결과적인 행위에 초점을 둔 것이라면 예수님은 그 살인에 이르게 되는 동기와 과정, 그 원인에 더 중심을 두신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내가 품고 살아간다면 그 내 안에 그 사람에 대한 이 증오와 그 사람을 정말 죽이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이 마음을 내가 키워나간다면, 그리고 그 사람을 모욕하고 괴롭히고 이런 행동을 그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가한다면 실제적으로 내 손으로 살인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요즘 학교 폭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 이슈되는 문제들을 바라보면 이 집단으로 여러 사람이 한 명을 괴롭히고 한 명을 아프게 할 때 그 한 명이 받는 고통은 가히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과 이제 이 우리 아이들과 방학이 되고 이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시간이 이렇게 있게 되면 자꾸 우리도 아이들의 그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하게 됩니다. 이건 이러면 안 돼. 이건 이렇게 했어야지. 근데 이 아이들이 하는 그 행동을 자세히 보면 그 행동에 동반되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원인과 환경을 통제해 주지 않고 아이들의 행동만 지적한다면 그 아이들은 옳게 자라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불만이 많이 늘어나고 이 안에 반항심이 더욱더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행동을 지적하는 것보다 그 원인과 그 상황을 우리가 제어해 주는 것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바로 오늘 우리 말씀이 그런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라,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 게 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인에 이르게 되는 그런 마음, 우리가 살인에 이르게 되는 그런 행동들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 살인뿐만 아니고 우리 간음도 그러합니다. 마음에 품어나는 음욕, 마음에 품어나는 나의 이 욕정에서 나오는 이런 생각들을 그냥 이어가고 그냥 더해 간다면 그것은 죄를 짓고 있고 내가 죄의 자리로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예, 우리 잠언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느낍니다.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마음의 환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상처받고 또 여러 가지 우울증에 공황장애, 강박에, 망상에 여러 가지 이 마음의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마음에 찾아온 자그마한 이런 생각과 나쁜 것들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다 보면, 내가 그것을 빨리 해결하지 않고 우리가 품고 살아가다 보면 결국 그런 문제들이 나의 육신을 지배하고 나의 행동을 지배해서 나를 죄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나쁜 생각들, 안 좋은 생각들 우리가 아주 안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막 나아갈 때도 문득 그런 두려움과 안 좋은 생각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 사역을 일으키고 열심히 나아가는데 어느 순간 바라보면 허, 언제 이렇게 커졌지? 아, 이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데? 와, 이거 내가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이끌고 나가지? 이런 두려움이 문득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두려움은 이것을 내가 한다라는 그 생각에서 나오는 그런 두려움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그 믿음이 확신이 있다면 우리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님의 손을 잡고 나아간다면 이런 문제들 모두 해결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가 이런 생각이 우리를 찾아올 때, 이런 생각들은 사탄이 우리에게 심는 생각이에요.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마음들이에요. 우리가 이런 마음들을 거부해야 합니다. 거부하고 우리는 그런 마음들로부터 돌이켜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살인과 간음 이런 죄를 저지르을 때 죄인이고 저지르지 않았을 때 죄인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 지금 살아가는 이 현대 사회의 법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하고 안 하고보다 더 중요한 거는 너희 속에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 지금 매일같이 마음으로 살인하고 매일같이 마음으로 간음하는 그 생각을 지켜라. 너의 그 마음을 지켜라. 그래야지 너희가 살 수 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땅에서 화목을 유지하고 또 가정의 평안을 유지할 때 우리는 비로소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가정이 무너지고 나의 삶이 무너지면 이 신앙생활도 건강하게 영위해 나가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화목하지 않은 가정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난다는 것은 너무 기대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들, 우리가 문제가 될 만한, 문제의 행동이 일어날 만한, 그리고 우리 삶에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의 원인자를 제공하는 거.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의 어떤 행동이나 자라는데 문제가 될 만한 그런 원인을 지워버리는 거. 원인을 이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율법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예수님의 율법은 결과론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 결과에 도달하게 되는 그 과정과 원인을 우리가 제거함으로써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삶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그리고 예수님의 이 지혜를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서 우리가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나가야 하는지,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때야 하고 우리의 생각이 어떠하여야 하는지 주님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단순히 나쁜 일을 했다고 잘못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나쁜 행동을 해야지만 죄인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그 생각을 품었을 때, 우리 마음속에 사탄이 그 심는 생각들을 우리가 거부하지 않았을 때 죄는 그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주님만 주인 되어 주시어서 이런 나쁜 생각들과 안 좋은 생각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런 생각들이 찾아올 때, 나쁜 마음이 찾아올 때, 또 우리가 비난하고자 할 때 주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을 닫아주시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선포하는 그 입술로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는 그 눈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할 때도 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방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지혜롭게 아이들을 양육하게 하시고 그 아이들의 모든 성장 과정 속에서 문제가 될 만한 원인과 환경을 아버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아버지 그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름 성경학교 우리 아이들 시작합니다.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 시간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 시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하여 이 아이들의 삶 속에 이 교회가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그 삶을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